할렐루야. 시월 삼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하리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모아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도 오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함께 읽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뭐 실질적으로 이제 오늘부터 뭐 이제 추석 명절이 시작되죠. 예, 사실은 월, 화, 뭐 수가 이제 추석 명절인데 이렇게 월화, 수, 목, 목요일까지죠. 그래서 추석 명절에 또 가족들과 친지들과 즐거운 명절 잘 보내시고요. 새벽 기도는 내일까지는 하고요. 월, 화, 수, 목은 명절이니까 개인 기도로 대체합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월, 화, 수, 목은 새벽 기도 없습니다. 어, 이제 로마서가 이제 십일 장까지는 뭐 교리와 어, 또 율법과 은혜의 관계, 어, 유대인과 이방인들 간의 어, 어떤 구원에 대한 것이라면 이제 십이 장부터는 어, 그리스도인의 생활입니다.
아, 그러면 구원받은 백성은 어떻게 사는가죠? 어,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결국은 그 얘기예요. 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거룩과 사랑입니다. 거룩은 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어, 이 시대를 분별하며 하나님 앞에서 영적 예배자로서 사는 거룩이고, 두 번째는 사랑입니다. 어, 그래서 구 절에 사랑에 거짓이 없고 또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이 거룩은 하나님 사랑이고요. 그 다음에 형제 사랑. 예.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 형제 사람 사랑으로 이렇게 결과가 이렇게 종합되는 것입니다. 어, 이제 오늘 말씀은 이제 실질적으로 어떻게 사랑하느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예수님과, 어, 예수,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를 생각을 하면 우리도 그렇게 따라 사는 거죠. 어, 이게 쉬운 건 아닌데 이제 공감하는 능력입니다. 공감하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어, 이제 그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뭐 그 바리새인들 뭐 이런 사람들하고 논쟁도 하셨고, 또 대제사장, 뭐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하고도 뭐 논쟁하시고, 어떤 면에서 보면 논쟁하려면 그 사람들 만나야 되고 그 사람들하고 이제 뭐 이야기를 하는 그 뭐 논쟁도 교제라면, 근데 예수님이 이 그런 높은 사람들, 어, 이게 흔히 말하는 고관 대작들 이런 사람들하고 그렇게 예수님이 어, 친하지 않으셨어요. 그 사람들하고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논쟁을 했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논쟁을 했습니다. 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가? 그런데 예수님이 따뜻하게 대하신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어, 업신여긴 사람들입니다. 죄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 사마리아 여인, 예, 이 결혼 뭐 한 다섯 번 하고 여섯 번째 어, 결혼한 여인, 뭐 그 다음에 어, 창기, 그 다음에 그 귀신 들린 자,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들, 또 삭개오, 어, 저거 그 우리로 말하면 저 매국노 같은 놈, 돈밖에 모르는 놈, 이런 사람, 그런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 집에 들어가서 밥 먹고 문둥병자 시몬, 어, 또 뭐 나사로, 뭐 나사로, 마, 마리아, 마르다 이런 집, 그 집에 들어와서 먹고 주무시고 그 사람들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신 거죠. 어떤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필요할까요? 슬프고 힘들고 괴로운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필요하죠. 그 모든 게 다 갖춰진 사람은 하나님 나라가 별로 잘 안 와닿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는 것 같으니까 자기들이. 그래서 어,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필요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어, 가까이 내려가신 거죠. 어, 우리도 그래서 어, 그런 마음들을 좀 긍휼한 마음들을 가져야 됩니다. 좀 가난한 사람, 또 비천한 사람들, 어, 또 죄인들이라, 뭐 사실 저나 여러분이나 다 죄인이잖아요. 뭐 우리 중에 그 뭐 의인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이 내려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람들의 세상 가운데 좀 가까운 마음을 가지고 또 가까이까지는 못 가더라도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항상 높은 데 마음을 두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좀 꺼리고 무시하고, 그리고 우리는 흔히 말하는 고상한 사람들하고 친하고 싶고, 예수님은 반대로 하셨어요. 그래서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예. 그리고 마음을 서로 같이 해라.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라. 말했듯이 아까 그 높은 데, 고상한 높은 데 우리가 마음을 두는 게 사람의 인지상정인데, 그게 아니라 낮은 데 마음을 두고, 그래야지 그 사람들하고 마음을 같이 하고 그 사람들하고 울 수도 있고 웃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 또 어, 낮은 데 마음을 둘 때 겸손할 수 있죠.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그러면 이제 교만하지 않을 수 있고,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은 높은 데 마음을 두니까 예, 기도할 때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이런 기도를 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저희 기도는 다 이미 사람들에게 다 듣고 박수 받았으니 끝났다. 하나님께서 들으실 이유가 없다. 왜냐하면 사람들 들으라고 하는 기도고 사람들에게 다 박수 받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세리는 저 멀리서 감히 하늘을 우러러 얼굴을 들지 못하고 어, 나는 죄인입니다. 나 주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의 기도, 낮은 자리에서 겸손하게 자신을 죄인이라고 마음을 쏟아놓고 통회하는 자의 고백을 들으신다는 거죠.
어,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좀 다르다는 거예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한 일을 도모해라. 또 이십일 절에도 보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예, 우리는 정의가 뭐냐면 악을 응징하는 게 정의입니다. 또 어, 내가 그 일을 직접 할 수 있으면 또 하는 게 속이 시원해요. 네, 여러분, 그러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정의는 죄 지은 사람이 져야 되잖아요. 저가, 저나 여러분이 십자가를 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셨죠. 예수님께서 선으로 악을 이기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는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신 거잖아요. 선으로 악을 이기신 겁니다. 근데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아야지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이고요. 어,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다윗 왕이 그랬죠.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요, 선한 일을 도모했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겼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어, 사울 왕을 자신이 두 번이나 직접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 손으로 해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전사했을 때 정말 마음을 다해서 울었고요. 결국 이거를, 이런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에게로, 저 사람이 왕이 될 성품이구나. 이런 사람이 왕이 되어야 되는구나. 왜냐하면 잔인하지가 않으니까, 사울처럼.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다윗은 다른 선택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같은 선택을 하면 달라질 게 없어요. 그런데 다윗은 다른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물론 다윗도 죄를 지었죠. 그러나 그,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회개가 있었고, 어쨌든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늘 생각하는 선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어, 대놓고 말씀하시잖아요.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싸우지 않는, 않는 게 화목한 거예요. 어, 샬롬이잖아요. 샬롬. 평강. 하나님은 평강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왜 오셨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시러 오셨거든요. 이게 평강입니다. 샬롬. 어, 우리가 죄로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께 대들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 죄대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해시키셨어요. 화목제물로 드리신 거죠. 샬롬을 선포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틈만 나면 싸울라 그러죠. 남편과 아내가 싸울라 그러고, 부모와 자식이 싸울라 그러고, 명절 때 안 싸우고 오시는 것만 해도 훌륭한 거예요. 이상하게 보면 명절 때 가족이 만나서 친지들이 만나서 한 이, 삼 일씩, 요즘 뭐 이, 삼 일씩 같이 안 있죠. 근데 같이 있다 보면 이렇게 뭐 말싸움 나고 감정 싸움 나고, 잘 있다 오시기를 축복합니다. 가족들하고도 명절 때 친지들하고 잘 있다 오시고, 그리고 성도들하고 잘 지나셔야 돼요. 성도들하고도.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나랑 친한 사람만 화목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를 생각해요. 나랑, 나와 불편한 사람에게도 예수님께서 제자, 죄인들에게로 내려가셨듯이 모든 사람에게 우리는 평화를 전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음이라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시편에 보면 다윗 왕의 시편이들이 많아요. 탄원시가 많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다윗 왕은 정말 억울했거든요. 신하들이 배신하고 친구들이 배신하고 장인이 자기 와이프 다시 뺏어가고 사울 왕이죠. 죽이려고 그러고 온 곳에 적이었어요. 근데 다윗이 어, 그렇다고 해서 마음의 그 이 억울함을 어디다 털어놨느냐? 하나님께 털어놨습니다. 시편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하나님, 내 원수의 입을 막으시고 내 원수의 손을, 발을 묶으소서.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기 마음이에요. 나를 위해서, 나를 향해서 저주하는 자들, 저 입을 막아달라는 거예요. 나를 죽이러 오는 자들, 저들의 발을 하나님 묶어달라는 거예요. 저들이 던지는 창에 방패가 되어달라는 거예요. 저들이 나를 겹겹이 에워싸는데 주님 나의 요새가 되어달라는 거죠. 안전한 요새가 되어달라는 거예요. 그 시편에 보면 하나님 앞에 다 털어놓습니다. 자기 원수를 내 손으로 직접 갚지 않아요. 이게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시는 다른 태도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갚으신다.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 그래서 내 손으로 친히 원수 갚지 않는다. 이 다윗을 보면 시편에 보면 그냥 억울함을 줄줄이 쏟아놓죠. 근데 사람 앞에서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도 우리는 사람 앞에 다 쏟아놓고 내가 원수 갚아야 속이 시원하고 내 입으로 다 털어놔야지 속이 시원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 뭐가 다를 게 있느냐라는 거죠. 예수 믿는 자들은 우리 주님 닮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그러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이십 절에 보면 심지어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라.
이 원수가 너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도와줘라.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는 거거든요. 내가 도움을 베풀면 나에게도 이렇게 도움이 오는 거예요. 이게 참, 어, 이 숯불을 머리에 쌓아놓으라는 것은 그 유대인들의 격언입니다. 원수를 어떻게 돕느냐, 제가 뭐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어, 우리처럼 불이 꺼지면은 불을 얻으러 가잖아요. 옛날에 연탄 있을 때 뭐 저도 연탄 많이 갈아봤는데, 만약에 연탄이 뭐 어떻게 외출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다 꺼졌다. 그러면 이제 뭐 번개탄 같은 거로 붙이지만, 어, 쉬운 거는 옆집 가서 연탄 한 장 불 붙은 거 얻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뭐 저도 기억이 나요. 뭐 방이 뭐 한 세 개, 네 개 있으면 이쪽 아궁이에 꺼지면 저쪽 불 붙은 거 갖고 가서 식칼로 이렇게 잘라갖고, 그래갖고 이제 불을 저쪽으로 옮기고, 그것 같이 이제 유대인들은 숯불, 옛날에는 숯불을 가지고 숯불을 꺼뜨리면 그거를 얻으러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면은 자기들, 어, 밥을 그 이제 떡을 해 먹어야 되는데 숯불이 없잖아요. 그 원수가 보통 이웃이잖아요. 옆집 사는 사람이 원수잖아요. 주로 옆집 사는 사람하고 싸우니까. 그러니까 이웃이 숯불을 얻으러 오는 거예요. 미워 죽겠는데 숯불을 주고 싶겠어요? 네, 그렇지 않죠. 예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사람은 그 원수가 숯불이 없으면 그 집 식구들 굶잖아요. 그러지 말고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두라. 그 숯을 이렇게 얻어서 머리에 이렇게 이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따뜻하니까, 뜨거우니까 얼굴이 벌게지잖아요. 이런 표현이에요. 미안하잖아요. 얼굴이 벌게지잖아요. 나는 저 사람한테 악하게 대했는데 저 사람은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도와주다니 미안해서 얼굴이 벌게지는 거예요. 그 사람의 머리에 숯불을 얹어줘라. 원수가, 어, 그래야지 원수의 집의 식구들도 그날 밥을 해먹을 거 아니냐. 어, 원, 우리는 원수는 망하기를 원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어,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 사마리아 사람들, 유대인들이 볼 때 사마리아 사람들은 원수보다 더했어요. 개 취급했거든요. 이방인은 사람 취급했어요. 유대인은 하나님의 백성, 선민. 이방인은, 어, 하나님께서 돌보지 않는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개. 네, 개. 얼마나 미웠으면 그렇겠어요. 동족이거든요, 사실. 우리로 말하면 북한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뭐 저 빨갱이 저 잡아 죽여야 돼, 뭐 이런 표현일 거예요. 아마 사마리아 사람은 개 취급했다 그랬으니까. 예수님께서는 친히 거기 가서 그 부정한 여인과 과거 있는 여인과 친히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를 주리라.
그래서 우리가 뭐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딱 하나만 기억하는 거죠. 예수님처럼 살려면 어떻게 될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실까? 말할 때 뭐 우리가 감정이 올라오고 그냥 뚜껑이 열리면 그거 잘 안 되는 거 다 압니다. 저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데 그래도 회개하는 마음이 있어야죠. 아, 내가 또 내가 또 입술로 범죄, 죄지었네. 내가 또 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웠네. 깨달으면 그 다음에는 또 좀 조심하게 되겠죠. 근데 이런 게 없으면 발전할 가능성이 없어요. 아이, 시원하다. 잘 쏴줬네. 그냥 제대로 갚아줬네. 아, 다음에 또 하면 완전히 밟아버려야지. 뭐 이런, 이렇게 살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도 못 드러내. 전도 하나도 못해요. 그렇게 되면. 예. 손해보는 게 있어야지 전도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만 기억하시죠. 예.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 순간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말하셨을까? 이 순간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선택하셨을까? 이 순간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셨을까? 그거 하나만 이렇게 계속 마음속에 이렇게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그게 거룩이고요. 그게 형제 사랑입니다. 어, 명절에 <laughs> 여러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어, 즐거운 시간 잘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으로 어, 세상은 어, 나에게 잘하는 사람에게는 사랑하고 내가 싫어하고 나를 적대시하는 사람들은 미워하는 것이 어, 사람들의 본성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모든 걸 버리시고 땅에 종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다 부정하다고 멀리하는 귀신 들린 사람, 병든 사람들, 문둥병자들, 부정한 여인들, 삭개오처럼 탐욕스러운 사람들, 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는 그 사람들과 어울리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 사람들의 마음에 쌓인 상처들을 치유하시고 그 사람들과 식사하시고 예수님은 이 땅에 낮고 천하고 버림받은 자들을 위해서 오셨고 죄인들을 위해 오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이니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 항상 우리의 입술, 우리의 선택, 우리의 손과 발이 주님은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작은 순종이나마 우리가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민족의 명절입니다.
아, 흩어져 있던 가족들, 친지들 만나는 즐겁고 복된 시간들입니다. 오고 가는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쉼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또 기쁨이 있는 복된 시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